식초가 몸에 좋다고 해서 하루에 한 잔 정도는 좀 챙겨 마시려고 하는데, 이렇게 매일 마시면 어떤 효과가 있나요?
식초의 효능에 대한 내용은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식초는 건강에 아주 많은 도움을 주는 식품으로 생각하기 때문에요. 식초의 열세 가지 효능인 당뇨라든지 고혈압, 동맥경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간, 위, 신장뿐만 아니라 변비라든지 비만, 불면증, 골다공증이라든지 요통, 기미와 피부노화 예방까지 만성피로 예방 등 다양한 효과 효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더 구체적인 내용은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오늘은 식초의 다른 효능과 함께 어떻게 마시면 좋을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초는 항균, 항바이러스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물에 희석해서 마시게 되면은요, 식중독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과일 발효 식초의 경우에는요, 비타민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피로 물질을 비롯해서 해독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과일 발효 식초의 칼륨 성분은요, 강장제 역할을 해서 알레르기라든지 축농증, 후두염 등을 치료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칼슘 성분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데요. 예전에는 식초가 뼈를 연화시켜서 몸을 유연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 이런 이야기 있었습니다만 이건 잘못된 정보입니다. 대부분의 과일도 그렇고요, 식초도 피에이치를 측정해 보면은 산성으로 나타나지만 우리 몸에서 대사를 거치게 되면은요, 알카리성 식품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식초가 잉여의 칼슘을 우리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도 도움을 주는 것도 사실입니다. 혹시 건피디님, 벌레에 물렸을 때 가려움증을 느껴보신 적이 있으시죠? 저도 이것 때문에 모기를 정말 싫어하는데요. 이럴 때 침을 바르기도 하고요. 벌레 물릴 때 바르는 약품을 많이 사용해 보셨을 텐데요. 이럴 때 약품을 사용하기보다는요, 식초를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피부를 진정시키고요, 알레르기 발진의 이 차 감염을 막는 소독제 역할을 하는데요. 식초를 탈지면에 살짝 묻혀서 벌레 물린 곳에 얹어 놓으시면요, 간지러움이 잦아들게 됩니다. 혹시 딸꾹질이 날 때 어떻게 하면 멈추게 되는지 아시나요? 대부분 숨을 참거나 물을 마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때도 식초 한 스푼이면 딸꾹질을 멈추게 할 수 있습니다. 신기하죠? 원리는요, 식초의 신맛이 횡격막과 같은 근육을 수축시켜서 딸꾹질을 멈추게 하는 것입니다. 식초는 다양한 과일이나 채소를 발효해서 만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오이를 발효시켜서 만든 식초의 경우에는요, 오이의 숙취 해소 효능으로 인해서요, 혈중 알코올 농도를 낮춰주기도 하고요, 숙취를 해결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숙취를 예방하기 위해서는요, 일반 모든 식초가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되는데요. 술이 분해가 되면은요, 알데하이드라는 물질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 물질이 숙취를 일으키는 물질이거든요.
이때 식초의 유기산이 이 알데하이드의 대사를 촉진하여서요, 분해를 해버리기 때문에 숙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귀가 솔깃할 만한 내용도 있는데요. 바나나 식초나 파인애플 식초, 그리고 토마토 식초의 경우에는요, 체중을 조절하는 데 많이들 활용하기도 하셨죠. 매실 발효 식초의 경우에는요, 피로 해소나 장에 탈이 나거나 소화가 안 될 때도 많이 활용하였었고요. 항산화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사과 식초의 경우에는요, 변비나 신물이 올라오는 증상 등 소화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궁금한 게 생기는데요. 시중에 홍초 같은 식초 음료도 많이 나와 있는데 식초를 물에 희석해서 마시는 것과 식초 음료를 마시는 것과 차이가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기본적인 효능 효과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에 댓글로 문의하시는 분들께 동일한 효능 효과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식초물로 드실 때는요, 발효식초를 추천해 드리는데요. 발효식초는 동맥을 보호하고 지방을 분해하는 천연 유기산이 아주 다양하게 함유되어져 있고요. 천연 비타민과 피로회복 성분인 구연산을 비롯하여서 여러 미네랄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항산화 성분도 들어있기 때문에 발효식초를 권해드리는 것입니다. 식초물을 위해서 식초를 구매하실 때는요, 용도에 따라서 발효식초나 양조식초 등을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드시는 용도로 구매하실 경우에는요, 발효식초를 권해드리고요. 다양한 용도로 세탁이라든지 과일, 채소를 세척하는 용도로 사용하실 거면은요, 양조식초를 권해드립니다. 양조식초는 발효식초에 비해서 가성비가 좋기 때문이죠. 식초 음료의 경우에는요, 구매하실 때 몇 가지 확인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과일을 순수 발효시킨 진짜 과일 발효식초가 있는가 하면은요, 요리용 식초에 과즙을 섞은 과일 식초가 있습니다. 과일 발효식초와 과일 식초는 어떻게 구별할 수가 있을까요? 구매 시 성분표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과일 발효 식초의 경우에는요, 발효라는 말이 반드시 표시되어져 있습니다. 이외에도 성분표에요, 주정이나 주요가 적혀 있다면요, 과일 발효 식초가 아니고요, 그냥 과일 식초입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식초 음료는요, 일반 음료수를 대신해서 마실 수 있도록 판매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일반 음료수와 거의 비슷하게 당을 비롯하여서 여러 가지 감미료와 향료가 함유되어져 있기 때문에 발효식초를 추천해 드리는 것입니다. 식초 음료를 구입하실 때는요, 당의 양도 고려하셔서 구입하시고요, 목적에 맞게 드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다음으로 지난 영상에서 가장 많은 질문을 주셨던 내용이, 식초가 몸에 좋은 것은 잘 알겠는데 그렇다면 언제, 어떻게, 얼마나 마시는 게 좋겠느냐라고 질문하셨는데요.
일단 식초는 물에 희석해서 드시면 되는데요. 식초를 드시려는 목적에 따라서 그 양과 횟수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체중이라든지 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고요. 기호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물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한 컵 정도 되겠죠. 거기에 식초 한 큰술 정도를 권장해 드리고요. 기호나 목적에 따라서 식초의 양을 조절해서 드시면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 일본에서 임상시험한 결과가 있는데요. 매일 십오 밀리리터에서 삼십 밀리리터의 식초를 마신 경우에는요, 비만 성인의 체중이 약 십이 주가 지난 후에 영 점 구 킬로그램에서 일 점 팔 킬로그램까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니까 목적에 따라서 섭취량을 조절해서 드시게 되면 다이어트 효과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단맛이 나는 식초가 있는데요. 이것은 과당이 포함되어져 있어서 혈당을 높일 수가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당이 혈당을 직접적으로 높이지는 않지만 간접적으로 높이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 것이죠. 식초로 물을 드실 때 속쓰림이 있었을 경우에는요, 식초를 약 이십 배 이상 희석해서 드시게 되면은요, 위에 큰 부담을 주지 않고 드실 수도 있습니다. 앞에서도 식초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식초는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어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식초 섭취량의 경우 하루에 삼십 밀리리터 이하로 드시기를 권장해 드리고요. 찬물이 좋으냐 더운 물이 좋으냐 이런 질문도 많이 해주셨는데요. 어느 쪽도 관계없습니다. 다만 아주 뜨거운 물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유기산이 휘발되기도 하고요. 또 열에 의해서 식초의 여러 영양 성분들이 파괴될 수도 있기 때문에 권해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드시는 시간은 공복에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가 좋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다 보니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공복에 마시게 되면 속쓰리고 위에 안 좋은 것이 아니냐 이런 질문들도 많이 주셨는데요. 이것은 오해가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 위에는요, 위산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위점막, 즉 보호막이 있습니다. 이 보호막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은 공복에 사과만 드셔도 속쓰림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경우라면요, 공복이 아니라 식후에 드시게 되면 됩니다. 이렇듯 식초를 드실 때도요, 주의가 필요한데요. 아무리 좋은 식초라고 하더라도요, 각자의 건강 상태에 따라 조절해야 한다는 거 이제 아시겠죠? 특히 위에 점막에 문제가 있으신 분이시라면요, 꼭 식초를 드실 때 주의하셔야 합니다. 식초를 그냥 섭취하시기보다는 물에 엷게 희석해서 드시기를 권장해 드리고요. 식초를 충분히 희석하지 않게 되면은 농도가 높아서 입안이라든지 아니면 식도, 위 점막이 아프다든지 상처가 난 경우에는 식초가 상처난 부위를 더 악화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물의 양은 더 많이 늘리고 식초의 양은 줄이는 등 산도를 좀 조절하셔서 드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식전보다 식사 도중이나 식후에 드시는 것들을 권장해 드립니다. 어린아이의 경우에는요, 우유에 희석해서 꿀을 살짝 넣어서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식초는 몸을 차게 하기 때문에요. 체질이 냉하신 분들은 한꺼번에 많이 드신다거나 아니면 장복하시는 것들은 피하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식초에 대해서 잘못 알려져 있는 상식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식초는 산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식초를 드시고 나서 양치를 하게 되면은 에나멜이 마모되고 충치가 생기거나 아니면 치아가 손상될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지만요. 이것은 과장된 이야기입니다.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무리 건강에 좋은 식품이라도요, 본인에게 맞지 않으면 피하셔야 하고요. 과다하게 섭취하시게 되면은 몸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식초라 하더라도 주의해서 드시는 것이 중요하겠죠. 오늘은 식초의 기능뿐만 아니라 언제, 어떻게, 얼마만큼 드셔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좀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